경상국립대 의대 교수들도 이천 명 증원 고집하면 사직. 댓글 반응.
증원은 찬성하지만 한방에 이천만은 좀 아니지 않나? 현재 정원이 삼천오백 명 정도라고 하는데 한 십 퍼센트 늘리고 이에서 삼 년 상황 봐서 또 십 퍼센트 늘리고 그래야지. 현재 정원 오십.
지방의료를 살린다고 하더니 수도권에 병실 육천육백 개를 만든다는 뉴스를 보니 여기에 값싸게 부려먹을 노예 전공의들을 만들겠다는 거네. 그럼 지금도 어려운 지방병원들은 다 망하.
전부 사표 받고 물갈이 해야 한다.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몽니를 부리는 의사는 진정한 의사가 아니다. 국민은 오 분 진료가 아닌 질 좋은 의사의 진료를 받고 싶다.
이 정부는 일단 주적의사를 괴멸시켜 의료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그 다음에 국민 갈등으로 정권 유지하려는 것 같다. 의대생은 교수 없고 선배 없이 자력으로 독학으로 공부해서 의. 문재인 때 사백 명 증원한다고 할 때도 파업 협박하고 날뛰더니 이번에도 할 말 없으니 이천 명이라서 파업하는 거란다. 어차피 반대를 위한 반대지부들 기득권 밥그릇 지키기로.
사직해서 후배들에게 길을 터줘도 좋을 듯합니다.
고스란히 피해는 국민들이 보는데 정원을 늘리더라도 차근차근 해야지요. 가르칠 사람이 부족하고 시설도 열악한데 인원수만 늘린다고 되는 게 아닌 것을 대학 총장들은.
사직하지 말고 의사면허 반납을 하세요. 나와서 개원하면 된다는 카드가 있으니 참 굳세다.